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안녕. <laughs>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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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자, 오늘도 참 행복한 날입니다. 날씨도 좋고, 아주 그냥 전형적인 가을 날씨예요. 어, 자, 제가, 어, 북한말 하나 알려드릴게요. 어, 포경수술을 북한말로 뭐라 할까요? 아시는 분? 댓글로 남겨주세요. <laughs> 네, 포경수술 아주 까리. <laughs> 아주 까리래요. 아주 까리. <laughs> 여기서 써먹으세요. 여러분 정답 맞히신 분 댓글, 댓글로 좀 한번 남겨보세요. 제가 어, 아주 좋은 명언을 알려드릴게요. 아셨죠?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도시락은 어, 뭐라 할까요? 북한, 북한말로? 북한말. 곽밥. 네. <laughs> 우, 맞았어요. 네, 잘했습니다. 어, 그러면, 어, 불, 불알, 음, 전구다마, 전구다마는 불알이라고 하잖아요. 전구다마, 동그란 거. 그런데, 어, 긴 거, 형광등. 형광등은, 어, 북한말로 뭐라 할까요? 긴불알. <laughs> 네. 그런데 이렇게 조그마한 다마도 있어요. 이렇게 초크다마. 초크다마. 이 초크다마는 북한말로 뭐라 할까요? 씨불알. <laughs> 네, 씨불알이래요. 씨, 씨, 씨불알. 그리고 또 이제 호텔에 가면 막 불알이 여러 개 달려있는 게 있죠? 그걸 뭐라 할까요? 떼불알이래요. 때로 걸려 있으니까. <laughs> 네. 어, 그런데요. 어, 길가에 가로등, 가로등이 이렇게, 이렇게 길가에 서 있잖아요. 이렇게 서 있는 거. 가로등은 뭐라 할까요? 가로등, 가로등. 네. 선불알. <laughs> 우하하하하. 우하하하. 우하하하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우리 어, 행복한 날 되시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, 사랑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